네, 안녕하세요. 나무사과입니다. 오늘 스프 만들어 볼 거예요. 제가 저번에 스프 재료를 모두 다 완성을 마쳤기 때문에 완벽히 빳빳하게 말랐어요. 제가 이거 한 몇 달을 말렸어요, 지금. 그래서 이거는 레진 접시 소개했나 싶네요. 그냥 다른 거 뭐 올릴 때 쓰는 접시. 이거 위에 뚜껑 잘라서 사용하는 거예요, 지금. 이 요일별. 그리고 여기 앞에 이거 두부. 얘는 당근. 모데나로 말렸어요, 얘는. 얘는 천점. 아직도 이렇게 안 말랐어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작은 거 하나랑 이렇게만 있으면 토핑은 준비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접시 준비해줘야 돼. 아이쿠, 뭐 떨어졌지? 있다. 이것도 좋고. 이걸 좀 큰 접시를 사용할 거예요. 이거 물풀그릇 제 거랑 똑같은 건데 친구가 만든 거 좀 더 딱딱해요. 이거 식혜 만들 때 사용했던 거예요. 네, 그럼 만들어 볼게요. 레진이랑 포스트잇 섞을 것 이렇게 좀 해주시고, 포스트잇이 여기 있다. 포스트잇이랑 섞을 것, 그리고 이렇게 레진 준비해주세요. 네, 이거 만들기 시작할게요. 아, 노란 물감이랑 흰색 물감 이렇게 두 가지 준비해주시고, 이거를 떼서 아까 올려주시고, 일단 먼저 주제를 이렇게 경화제 이렇게 짜주시고, 주제 조금 더 넣을게요. 오! 안 돼. 잠깐만요. 너무 많아요. 덜어줄게요. 레진을 조금 더 짜고 주제는 덜었어요. 이렇게 해서 섞어줘요. 얘가 좀 접시가 커서 제가 좀 많이 만들었어요. 혹시 적을까 싶어서. 그리고 흰색 물감 소량이랑 그리고 노란 물감. 이거 레몬 옐로우 색깔이에요. 소량 짜주고 이렇게 섞어줄게요. 그리고 노란색을 먼저 넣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얘는 스프 색깔이 아니죠? 이거 4분 안으로 끝나야 되겠다. 왜 안 되려나? <laughs> 1분 후 정도. 그리고 흰색을 좀 추가하면 스프 색깔이 좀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조금 더 넣고 흰색을 좀 넣으면 스프 색깔이 나옵니다. 이렇게 네, 스프 색깔이 나왔어요. 이제 약간 연노란색인데 불투명한 그런 게 스프 색깔이죠. 그리고 칼이나 가위 같은 걸로 잘라줄 거예요. 저는 칼로 이거를 4등분 할 거예요. 이렇게 4등분을 해서 넣습니다. 그리고 당근도 모데나라서 이거 좀 잘 안 잘리네요. 사이에 이거 뭐 흰색이 들어가 있는데 뭐지? 자, 당근도 넣어줍니다. 그리고 섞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스프의 토핑도 완성이 됩니다. 뭔가 허전했어요, 저 이거 만들면서. 그리고 이 접시를 또 받쳐줄 게 필요하죠. 이럴 땐 이 테이프씨 얘도 다 말랐으니까 치워주고 이렇게 올려줍니다. 그리고 부어주세요. 깔끔하게. 네, 지금 완성이 됐어요. 토핑이 있으니까 뭔가 허전하지 않아요. 이런 거 만들어보는 건 되게 처음인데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예쁘게 돼서 만족스러워요. 네, 그럼 스프 만들기 강좌 마칠게요. 뿅!